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스팔레티 감독은 나폴리가 라치오에게 패배한 것에 대해 잘못한 것이 없다고 합니다. 이어서 우리는 시즌을 형식적인 것처럼 통제할 정도로 주제넘지 않습니다. 라며 집중할 것이라 합니다. 지난주 마우리치오 사리 감독의 라치오의 기습적인 홈패배로 승점이 십팔 점에서 줄어들긴 했지만 여전히 선두에서 승점 십오 점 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정신력을 키울 수 있으며 그날 라치오 경기는 우리가 원하는 축구의 개념을 강화한 경기였습니다. 아탈란타와의 경기는 항상 흥미진진하고 결과를 얻기 위해 정말 싸워야 합니다. 라치오전 패배에 대해 반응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올바른 태도를 가지고 있었고 몇 가지 세부 사항으로 인해 패배했을 뿐이기 때문입니다. 아탈란타는 라치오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경기를 펼칩니다. 그들은 선수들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주고 와서 공격하고 오픈된 것처럼 착각을 일으키지만 아탈란타 선수들이 더 빨리 움직이기 때문일 뿐입니다. 항상 현재가 아닌 미래의 경기에 대해 이야기하지만 한 번에 한 경기씩 오직 그 경기에만 최대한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시즌을 형식적으로 관리할 정도로 주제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른 팀이 더 이상 우리를 따라잡을 수 없을 때까지 계속할 것입니다. 주위를 둘러보세요. 어떤 사람이 말하든 이탈리아에서 매주 결과를 집으로 가져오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우리는 라치오를 상대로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지만 우리가 승리한 경기에서 그랬던 것처럼 그들은 그 상황을 최대한 활용했기 때문에 승리했고 우리는 빈손으로 나왔습니다. 선수들은 이 유니폼이 도시와 시민들에게 어떤 의미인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굳이 동기를 부여할 필요가 없습니다. 눈은 별을 보고 발은 땅을 단단히 딛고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마리오 루이는 엠폴리와의 경기에서 레드카드를 받아 이 경기 출전 금지 징계를 받았습니다. 이 년 전만 해도 모두가 마리오 루이에 대해 불평하고 신문에 끔찍한 평가를 내렸던 것을 기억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마리오 루이에게 합당한 평가를 해주셔서 기쁩니다. 로자노와 자코모 라스파도리가 부상으로 결장한 가운데 은돔벨레를 선발로 기용할 수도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은돔벨레는 힘과 기술이 있고 태클을 잘 털어내는 선수입니다. 예상한 것처럼 내일 그를 기용할 생각이었어요. 초능력으로 내 마음을 읽었나 봐요. 아탈란타의 가스페리니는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는 나폴리와의 대결이 어려울 것이고 우승은 이미 나폴리의 것이라 합니다. 매우 어려운 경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지만 모든 팀과 싸워야 하기 때문에 잃을 것이 없다고는 절대 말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특별한 일을 해냈고 사실상 이미 스쿠데토 우승을 차지한 팀과 맞붙게 됩니다. 저는 나폴리가 수요일 챔스리그 경기에 대해 생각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나폴리는 한 주 휴식을 취한 뒤 오로지 우리에게만 집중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우리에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가스페리니 감독은 나폴리와의 경기에 한 명을 제외하고 거의 모든 선수들을 선발로 기용할 예정입니다. 테온 쿤마이너스를 제외하고는 모든 선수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좋은 기분으로 경기에 임하겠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일부 중소 클럽을 상대로 승점을 잃은 것입니다. 큰 팀들을 상대로 우리는 결코 실망하지 않았고 나폴리와의 첫 경기에서도 약간의 불운으로 이 대 일로 패했지만 매우 잘했습니다. 나폴리는 여전히 슈퍼팀이고 유럽에서 큰 활약을 펼칠 팀이지만 지난 경기의 경기력을 반복한다면 만족스럽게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나폴리는 우승만이 아니라 유럽 오 대 리그 기록 갱신을 앞두고 있습니다. 나폴리의 승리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